구월 이십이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새벽에 주시는 만나는 디모데 전서 일 장 십이 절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디모데 어, 전서 일 장 십이 절로 이십 절, 디모데 전서 일 장 십이 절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라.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만나는 바울의 변화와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자신의 변화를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죽이고 핍박하고 박해했던 자가 복음 전파자로서 변화되었다고 얘기합니다. 또 뭐라고 고백하냐면요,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다. 첫째가라는 거죠. 아주 악한 사람 중에 첫째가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만남으로 새롭게 변화를 받아 사도로 거듭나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조금씩이라도 변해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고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가 자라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변화된 삶의 시작 어떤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을요, 인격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을요, 신앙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그래서 아, 정말 신앙적으로 만났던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구나.
아, 예수님이 은혜가 아니고서 내가 살아갈 수가 없구나. 오늘 내가 예수 십자가에 그것을 보혈을 붙잡지 않으면 내가 오늘 서지 못하는구나. 이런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 진정한 변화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요, 디모데에게 권면합니다. 바울이 권면하는 것은요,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것입니다. 어떤 선한 싸움입니까? 세상에는요, 죄가 편만합니다. 어디든 있다는 거죠. 근데요, 문제는 세상만 그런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악한 세력들이 들어와서 교회를 흠집내려고 하고 성도들을 분열시키고 복음을 떠나게 하고 결국 사탄의 세력으로 인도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후메내오와 알렉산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요, 디모데에게 그들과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뭘까요? 영적 전투를 하라는 거죠. 교회 안에서도 영적 전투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적 전투를 한다는 것은 악의 영과 싸워서 승리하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죠. 악의 영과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믿음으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에게 믿음으로 여러 가지 이야기할 수 있지만 이겁니다. 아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이다. 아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붙잡고 승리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요, 우리가 영적 전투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매 순간 하나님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크신 분은 없어. 하나님의 역사를 주관하셔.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드러날 거야 라는 매 순간, 어떤 순간, 어떤 선택의 순간에 처해 있던지 하나님을 인정하고 나갈 때 우리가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영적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하게 되어질까요? 그것은요, 예수님을 우리가 합니까? 소망 삼고 나아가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이 소망되어질 때 비로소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한 주간, 아니 오늘 하루 어떻게 사셔야겠습니까? 명절이 어제 명절이었고요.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변화된 사람으로 우리 함께 살아갑시다. 조금이라도 변화된 사람으로 살아갑시다. 또한 영적인 전투 속에서도 승리하기 위해서 믿음으로 주님을 소망 삼고 하나님을 매 순간 인정하고 나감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제 추석 명절을 온 가족이 함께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감사합니다. 또 한 해 동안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의 절기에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 주신 만나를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변화된 심령 되게 하여 주셔서 조금씩 변해갈 수 있도록 되시고, 아버지 정말 조금이라도 정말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의 모습으로 닮아가며 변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삶은 영적인 전투의 현장입니다. 그 순간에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소서. 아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이 믿음인 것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매 순간 하나님을 인정하게 해주시고 예수님께 소망 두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시옵소서. 가정을 지켜주시옵소서. 자녀를 지켜주소서. 일터와 생업과 사업장을 굳건하게 지켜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예담 작은 도서관 지켜주시옵시고 수술을 앞두고 있는 귀한 집사님도 지켜주시고 아들의 회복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예담 작은 도서관, 아버지 뮤지컬 공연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예담 작은 복지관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